이것도 동네 주민이 팔라고 내놨는데, 예.
예. 땅. 아, 예. <laughs>
한 800평인가?
1800평.
아니, 400평인가 800평.
800평. 예.
5만 원 한 평당.
예. 여기는 지금 눈이 녹아 그냥 왜 녹았습니까?
몰라.
그냥 햇빛 받아가.
아, 여기는 햇빛이, 저는 응달이고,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서.
예.
야, 사진 찍은 거 저기 사장님한테 보내. 우리 집에 군데군데 눈 오는데 이렇게 군데군데 녹은 거.
응?
뭐가, 또 더워?
아, 저희 집에
예.
눈 왔을 때
전번에 눈 올 때
예.
눈이 쌓인 데 있고 녹은 데 있고 그런 데가 있었어요.
예. 예.
땅이 지열이 높은 데는 빨리 녹고, 뭐 주민들은 뭐 이런 거 험한 것도 아니잖아요.
그 사진을 찍어놨는데.
예. 전차 등판 능력으로 충분히 기동이 가능한 양호한 개활지금.
힘드시죠?
예.
오랜만에 이런 등산을
아까 봤던 개활지 2단계, 3단계 쭉 올라. 이 개성가는 송전탑입니다.
봤어요.
예.
아, 산 밑에까지 그냥 아주 나무도 없고 농사 지으면서 평지 넓고 뭐 얼마든지.
네. 예. 네.
여기에 뭐 들어오지 않은 이상 사람이 1,000명이든 2,000명이든 몇천 명이든 뭐 있는지 알게 뭐.
그렇죠. 일부러. 예. 그리고 유사시 나와가지고 대게도 모르지.
네.
야, 그런데 저기 저 돌에 빨간 거 치는 건 뭐냐? 먼저 뿌려놨을 때 없었는데.
빨간 거 칠한 건가?
저.
녹색인 거 아니야?
아니지, 녹슬은 거는 그걸, 씨. 저거 없었어, 빨간색.
어디 있습니까?
노란색?
어.
글쎄.
깃발이에요?
뭔 저기 망사 이런 거 아니에요?
남산은 아닌데, 쟤 풀가닥이 빨갛잖아.